오늘의 세계 투시하기, 일촉즉발, 인도-파키스탄 미사일 전쟁, 그리고 협박과 침탈의 중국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오늘은 시진핑 그리고 중국몽, 중국의 협박과 침탈질에 대해서 논의하기로 했는데, 오늘 아침 외신이 전하는 바에 의하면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 미사일 전쟁이 벌어졌다는 소식이 있어서 이걸 앞부분에 좀 넣고 중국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지난주 오늘의 세계 투시에서는 그 트럼프를 비롯한 그 미국 정부의 그 무역전쟁 그리고 그것을 상당히 비판적으로 얘기했는데, 비판의 강도는 오늘 중국에 대한 비판이 더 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 그 인도가 요즘 그 경제 발전을 하고 발언권이 세지니까 물론 파키스탄의 잘못도 있었지만 역시 인도도 또 앞으로 주변국의 횡포를 부릴 조짐을 좀 나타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미 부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도가 원래 그 파키스탄 측의 테러, 조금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이걸로 촉발된 긴장 속에서 칠 일이면 오늘이죠. 오늘 새벽에 파키스탄을 겨냥한 미사일 공격을 단행했습니다. 에이피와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는데, 파키스탄 보안군도 아, 인도가 이날 새벽 미사일 세 발을, 세 발을 발사해가지고 어린이 한 명이 숨지고 두 명이 다쳤다고 발표를 했는데, 뒤이어서 파키스탄 쪽에서도 보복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보도가 있었고, 거기까지 제가 외신을 확인했고, 제가 확인한 외신은 비비씨 그 보도입니다. 제가 이 오늘의 세계를 투시하기 위해서 그 비비씨, 그 다음에 이제 그 더블유에스제이, 월드 스트리트 저널, 그건 경제지죠.
음.
그 다음에 이제 폭스 뉴스, 에이비씨, 아, 이런 것들을 들여다보는데요. 파키스탄 정부는 그 인도의 그 미사일 공격에 대해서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인도에 보복하겠다고 했는데 이미 했다는 보도까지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도를 한번 보시죠. 원래 이 카슈미르는 분쟁 지역입니다. 남아시아의 화약고예요.
어.
이 카슈미르 지역이 세 나라에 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 위에, 왼쪽 위에는 이건 파키스탄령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남쪽, 아래쪽은 인도령이고, 이게 이제 인도 본토하고 이어지는 거죠. 여기 왼쪽에는 이슬라마바드는 파키스탄 아마 수도일 겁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또 중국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을 놓고는 인도하고 중국이, 그 다음에 여기를 놓고는 파키스탄하고 인도가 분쟁을 많이 벌이는데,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이 카슈미르 지역의 경치, 풍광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중국이. 그 풍광 때문에?
그러니까 관광객이 많이 가요.
아.
그러니까 이번에 이 관광객을 파키스탄 무장단체에서 살해를 했거든요.
어.
지금 나가고 있는 사진은 이제 풍경 좋은 사진이 아니고, 이건 이제 인더스 강인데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분쟁 지역. 여러분들 카슈미르 하면 많이 들어본 말 생각나죠?
네.
캐시미어라고.
네.
캐시미어, 양털로 만든 좋은 옷.
고급지.
이 캐시미어가 카슈미르 지역에 있는 양의 이름이에요.
음.
그러니까 원래 카슈미르나 캐시미어나 어원이 같아요.
어, 나는, 저는 이제 영국에서 나온 <laughs> 캐시미어만 아는데.
이 원래 이제 티베트 쪽에서 나오고 몽골에서도 이게 생산되는데, 이걸 처음 본 유럽 애들이 아주 그냥
환장했어요.
감탄, 경탄을 했죠. 특히 나폴레옹 같은 촌놈은 이 카, 캐시, 캐시미어, 아, 이걸 입어보고 막 너무 경탄했죠.
네. 가볍고.
원래 이제 겨울 그 옷감 중에서 울이 있고 캐시미어가 있는데, 아, 울은 B 플러스, 캐시미어는 A 플러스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죠.
A 플러스.
비싸죠.
네.
캐시미어 비쌉니다. 자, 여러분들 이 캐시미어, 카슈미르 여기에 관광객들이 이제 가 있었어요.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 팔, 이 저 파키스탄 무장단체들이 나타나가지고 이 관광객들을 총으로 위협하고 남자들만을 무려 스물여섯 명이나 총살시켰습니다.
<gasps> 어머.
그것도 제가 요즘 그 이슬람 쪽 상당히 이렇게 두둔하는 그런 발언을 많이 하고, 인류의 사상과 역사에서도 그 이슬람권 문명을 균등하게 논의를 하는데, 참 얘들이 이슬람 극렬 원리주의자 무장단체예요. 근데 얘들이 관광객들을 죽이는데 어떻게 죽였냐면 모르겠어요. 보도된 대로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음.
그 꾸란에 아주 그 대표적인 구절을 외우게 해요. 그러니까 기독교로 치면 주기도문 같은 거.
음.
기독교 신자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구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슬람, 모슬리, 모슬렘이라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구절이 있고, 외우게 하고 못 외우면 쏴서 죽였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이슬람 아니면, 그러니까 그걸 외우는 사람을 살려주고,
이슬람이 아니면. 아이고.
그러고 또 보도에 따르면 조금 더듬거리거나 그러면 바지를 벗겨가지고 이 할례의 자국이 있나 없나를 봐가지고, 어, 원래 이슬람 같으면 이제 할례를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유대교하고 거의 같아요, 이슬람교는.
음.
근데 이건 정말 만행이죠, 만행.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놈들이, 아, 이 무장단체 이름이 이제 그 저항전선인데 티알에프인데 지들이 했다고 자랑했어요.
어.
지들이 했다고 자랑했다가 꽁지를 딱 내렸습니다. 우리가 안 했다. 아마 파키스탄 정부에서 이 새끼다 니들이 했다고 하면 우리 입장이 뭐가 돼 막 이렇게 했겠죠. 그러니까 참 이게 어처구니가 없는, 이러니까 이 이슬람이 이 극렬주의자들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제 인도가 발끈했죠. 왜냐하면 인도 측 관광객들인데.
아휴.
그래가지고 이제 인도는 대대적으로 이 파키스탄에 대한 보복에 들어갔는데, 일단 배후가 너희들이야. 파키스탄이다. 그래서 인도 내 파키스탄 사람들 비자를 취소하고 파키스탄과 상품 수입, 선박 입항, 우편 교환을 금지하고 제재에 나섰고, 아, 그런데 이 파키스탄에서는 연관성을 부인하면서 아, 보복 조치로 인도 항공기의 영공 진입을 금지하고 무역 중단하고 인도인 비자 취소 등으로 맞섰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인도가 좀 강대국이 되니까 횡포를 좀 많이 부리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 물론 이번에 인도는 피해자입니다. 그런데 아, 이렇게 외교전으로, 이 보복전으로 맞서야 될 것을 너무 확대해가지고 인도에서 파키스탄으로 흐르는 인더스강 지류 강물을 차단하고, 이 파키스탄은 이거야말로 전쟁행위다 해가지고 핵공격도 불사하겠다 그랬던 거예요. 아까 인더스강 사진 보여요.
네.
이게 인더스강인데, 이 인더스강이 인도에서 파키스탄으로 흘러요.
어떻게 물길을 막지?
이 물길을 막으면 파키스탄이 그 아, 인더스 강물 아마 그 확실한지 모르겠는데 보도에 따르면 파키스탄에서 사용하는 물의 칠십 퍼센트를 인더스 강물에서 씁니다. 근데 사실 인더스 강도 이것도 원래 발원지는 티베트에 있어요. 중국에. 그러니까 아무리 <laughs> 이런 그 외교적인 불상사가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자연을 자기 것처럼 이렇게 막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저는 이런 건, 이런 건 횡포라고 봐요.
그러니까 어, 납득이 안 돼.
아, 이 국경을 넘어 흐르는 물이 흐르는 것을 막아야 한다. 모디 총리가 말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인도의 물은 인도 이익을 위해 흐를 것이고 인도의 이익을 위해 보존될 것이다. 인도의 발전을 위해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사실 말입니다. 인도와 파키스탄 사이에는 물 공유 조약이 체결돼 있고 이 공유 조약이 문제가 됐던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육십오 년 동안. 아무리 사이가 나쁠 때도 물을 건드리지는 않았다 그겁니다.
그럼 물 없이 어떻게 살아?
그러니까요. 이런 식으로 따지면 여러분 인더스강이 인도에 있지만 발원지는 티베트라고 했죠.
네.
이 중국이 티베트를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아시아를 흐르는 오 대 강의 발원지가 다 티베트에 있어요.
오,
아시아의 오 대 강 하면 이제 중국을 흐르는 황하가 있고 장강, 보통 양자강이라고 하죠.
황하. 네.
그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동남아시아를 흐르는 메콩강이 있잖아요.
음.
그 다음에 인더스강, 갠지스강 모두 티베트에서 시작해요.
아,
자, 아무튼 이 두 나라 사이에 있었던 이것이 미사일 공방전으로까지, 전쟁으로까지 이어지고 있는 현실은 두 국가가 모두 핵 보유국이라는 점에서 상당한 우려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네.
사실 말입니다. 중국이 과거에 한국의 사드 배치에 대해서 취한 이 조치들은 참으로 졸렬하고 횡포 이상이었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단 한 번도 그걸 항의하지 않았죠. 지금도.
중국몽을 따른다고 그랬는데 뭐.
그렇죠.
네.
이 한국은 주권국가고 당연히 사드 배치는 어쨌든 자위적 조치라고 그래요. 원래 이제 이것이 사드를 배치할 때 반대하는 사람들은 이제 미국이 중국 견제하기 위해서 왜 우리가 땅을 제공하냐고 하고 반대를 했는데 최근에 트럼프가 사드값 내라, 운영비 한국이 내라라고 한 거 보니까 그렇게 군사적인 것은 서로 주장이 반대되니까 확실하게 알 수는 없어요.
네.
이렇게 확실하게 알 수 없는 걸 막 자기만 아는 것처럼 막 얘기하면서 자기하고 다른 의견 제시하는 사람을 막 모르는 것처럼 몰아붙이는 글 쓰는 사람들 많죠. 예, 아무튼 그, 어, 사드를 배치하자 한한령이라는 비열한 경제 보복을 감행했습니다.
네.
말 그대로 민간 교류마저 정치적 도구로 삼았죠. 그러면서 중국은 늘 하는 말이 우리는 패권을 싫어한다. 여러분, 시진핑은 중국몽이라는 화려한 수사 뒤에 자유시장, 문화교류, 심지어 민간 사이의 우정까지 패권 권력에 종속시킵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중국에서 사, 서해에 인공 구조물을 설치했죠.
네.
이건 명백한 해양법 위반입니다. 시진핑은 늘 말로는 평화를 공언했지만 실상은 군사적 위협과 영토 확장의 노골적 전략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고전적 제국주의의 재판이자 신형 대국이 아니라 구형 침략국의 귀환입니다. 시진핑은 툭하면 경제와 자원을 무기로 삼고 그것을 보복에 이용합니다. 말로는 평화를 외교 기지로 내세웠으면서도 시진핑 체제에 들면서 경제력을 정치안보적 지렛대로 사용합니다. 경제는 더 이상 단순한 상호 번영의 수단이 아니라 자국의 핵심 이익을 지키기 위한 징벌과 경고의 도구로 변질됐습니다. 지금 한국에 거의 안 알려져 있었지. 이 대한국 사드 경제보복, 이것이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 본격됐고 그 이후에도 계속 이어졌죠. 우리가 사드라고 하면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제고, 한국 정부의 말로는 이천십육 년 북한의 핵 미사일 위협에 대응해서 이것의 배치를 결정했는데, 아, 이에 대해서 중국은 자국 안보를 심각히 침해하는 행위로 규정하고 경제 보복에 나섭니다. 이 경제 보복의 제일 피해자는 롯데그룹이죠.
네.
아, 롯데마트가 전부 영업정지됩니다. 또한 한류 콘텐츠의 수입을 금지합니다. 관광 금지를 하고 아, 이것은 단기적으로 한국의 관광, 유통, 문화사업에 막대한 타격을 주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국에서는 장기적으로 동남아, 중동 등으로 시장 다변화를 추진하고, 아, 문화사업도 산업도 내수 및 북미 시장 중심으로 재편하는 계기가 되는데, 최근 들어서 아, 중국 측에서 이런 것들을 하나씩 둘씩 이제 풀어나가고 있죠. 그런데 이 중국이 자원을 무기로 쓰잖아요.
네.
이번에 이제 미국 그 시진핑이 그 트럼프한테도 그런 언급을 했는데, 여러분들 그 중국 이름으로 댜오위다오, 일본 이름으로 센카쿠 영토 분쟁이 있는데, 이천십 년에 일본 해상보안청이 센카쿠 열도 인근에서 조업 중이던 중국 어선을 나포하니까 중국은 즉각 희토류 수출을 중단해버렸어요.
생각. 네.
일본은 급히 희토류 공급원을 호주, 미국, 베트남 등으로 다변화하려고 했지만 당장 이것이 일본 경제에 너무나 큰 피해를 주니까 이거에 굴복했습니다. 최근에 중국은 미국과 유럽연합이 반도체, 인공지능 군사기술 분야에서 중국에 대한 수출 통제를 강화하니까 희토류뿐만이 아니라 갈륨, 게르마늄 등 반도체 방산 핵심 소재의 수출 통제에 나섭니다. 아, 시진핑 경제 체제의 경제 보복은 단기적으로는 강력한 충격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또 어, 탈중국화를 가속시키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하고, 한국과 일본은 각자 이, 어, 공급망을 확대하고 기술을 다변화하고 이것을 어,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오히려 이것이 어, 중국 지역에 손해를 주는 결과도 상당 부분 나타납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국답지 못한 조치죠. 자, 그러면 아, 이러한 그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한국이 어떤 피해를 입었는가를 간단히 얘기하겠습니다.
선생님, 저 질문이 있는데, 희토류가 그러면 중국에서만 생산이 되는 게 아니라 탈중국화가 가속이 된다는 거는 다른 데서도 많다는 얘기인가요?
네. 희토류는 세계 각지에 있어요. 세계 각지에 있고, 원래 희토류 최고, 최대 생산국은 미국이었었어요.
음. 아, 그래요?
그런데 이 희토류가 이것을 이것을 이제 가공하는 과정에서 엄청나게 공해가 많이 발생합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에서 공해가 너무 발생하니까 아, 너희들 중국 너희들이 해. 우리는 수입할게. 이렇게 됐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없어서 안 쓴 게 아니라 공해 때문에 그냥 안 쓰고 있었던 거군요.
공해가 엄청 발생합니다.
아, 아, 그럼 저는 중국만 가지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 공해가 엄청나요. 그러니까 중국이 배고플 때니까 공해고 뭐고 그런 거. 중국의 환경법을 보면 최대한도로 많이 나올 수 있는 최대치를 가지고 규제선도를 정해요.
아,
지금은 좀 달라졌겠죠.
그래서 탈중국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산업에서 희토류 같은 것을 이렇게 가공하는 과정에서 그 생산되는 방출되는 공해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반도체 산업에 들어가는 물, 이것도 상상을 초월해요.
네, 그래서 물이 많은 곳에서
인공지능 하는데 들어가는 전기, 이거 상상을 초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이 뜨는 거예요.
음,
인공지능 때문에.
음,
자, 아무튼 이러한 사드보복으로 한국은 유통산업, 롯데마트, 관광, 화장품, 자동차, 한류 콘텐츠, 금융에 이르기까지 피해를 보는데요.
네.
이 롯데그룹은 하필이면 그 성주 골프장 사드 부지를 제공해가지고 최우선 표적이 돼가지고 중국 내 롯데마트 백십이 개 중에서 팔십칠 개가 이천십칠 년 기준에 이천십칠 년 기준에 영업정지가 됐고 나중에 다 철수했어요.
네. 다 철수했어요.
이 피해가 막심했죠. 현대자동차 그룹도 사드로 인해서 반한 감정이 고조로 판매가 급감합니다. 반 정도 이상 판매가 급감하니까 당연히 매출 감소로 오조 원 이상 손실이 추정됩니다. 아, 일단 그 첫 번째, 두 번째에 롯데가 받은 그 피해액은 한 삼, 사조 정도로 추정을 하는데, 게다가 이제 우리나라 그 화장품 하면 엘지생활건강, 물론 남은, 물론 아모레퍼시픽, 아, 이런 데가 이제 그 가장 큰 산업인데, 역시 이 화장품에 대한 규제, 유통 규제, 아, 이걸로 어, 사오십 퍼센트 이천이십 년까지 어, 이 피해가 생기고, 당연히 아모레퍼시픽과 엘지생활건강의 주가가 아주 폭락을 하죠.
아모레퍼시픽. 네. 네.
옛날 여러분들 엘지생활건강 황제주였었어요.
네.
막 백삼십만 원까지 한 주에.
어, 그랬었나?
그 다음에 이제 그 관광 및 면세점 사업으로 신세계와 호텔 신라 등이 이제 피해를 보고, 마지막으로 그 엔터테인먼트가 피해를 보아가지고 한류 연예인, 드라마, 영화 수출을 금지하고 엄청난 피해를 봅니다. 자, 이런 게 강대국의 횡포고 대국답지 못한 거라 그겁니다. 자, 그러면서도 한국 보복을 이기적으로 선별 규제하잖아요.
음.
그래서 사드보복 과정에서도 한국의 반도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아무런 제재를 하지 않습니다. 왜? 지들이 필요하니까.
자기는 반도체가 없으니까.
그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의 아이티, 통신, 전자제조업이 한국 반도체에 극도의 의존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별 규제를 하니까 뭐 겉으로는 위협인 것 같지만 상대국으로 하여금 핵심 산업은 건드리지 않는다는 학습 효과를 주고 치사하게 보복한다. 이런 느낌을 더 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중국식의 강압 외교는 전혀 대국답지 않아요. 단기적으로는 강렬해. 그러나 이거 뭐 이겨낼 수 있다 하는 느낌을 줘요. 그런데 이제 미국식 제재하고 비교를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미국식 제재 외교는 장기적, 시스템적 압박이 가능하고 금융, 기술, 군사, 네트워크들을 통한 다층적 억제력 구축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오늘날 그 미국 제재를 받고 있는 나라들은 하나같이 가난해지잖아요.
네.
베네수엘라, 북한, 쿠바, 이란, 러시아도 제재를 많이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중국식 보복은 빠르지만 얕고 미국식 제재는 느리지만 깊다 해가지고 제재를 누가 잘하느냐에 따라서 그 강대국의 서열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올 봄에 미세먼지나 공기가 굉장히 좋았잖아요.
네. 네.
평년에 비해서 굉장히 좋았잖아요.
많이 좋았죠.
그게 이 미국의 제, 경제 제재 때문에 중국이 공장을 멈춰서 그렇대요.
아, 중국 산업이 상당히 지금 위축, 위축돼 있고, 그 다음에 비어있는 아파트가 엄청 많고, 중국의 실업률이 십오 퍼센트 가깝다는 보도가 어제 나왔었습니다.
점점 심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관세에 대한 이 피해가 중국은 원래 경제가 식어가고 있던 때에 코로나로 인해서 과도한 또 관세까지 생기니까 그런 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 오늘의 세계 투시하기 인도 파키스탄의 분쟁과 어, 중국의 치사한 이 무역 보복에 대해서 간단히 논의했습니다.
네.
네, 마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